우리는 예레미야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는 선지서죠. 선지서의 주제, 큰 주제는 딱 하나예요. 돌아오라는 것이. 예레미야는 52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1장부터 45장, 그리고 46장부터 52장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유다를 향한 책망과 심판과 경고예요. 그리고 나서 유다는 책망과 심판과 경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아요. 그래서 결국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말씀대로 포로로 끌려가요. 그 이후에 이제 46장부터 52장은 남유다를 중심으로 한 그 주변의 10개의 민족들, 그래서 열국이라고도 하고 열방의 모든 국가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서 전체는 무엇이냐면 모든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손에 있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서도 늘 그 마지막에 주어지는 메시지, 따라오는 메시지가 있는데 심판 중에도 내가 구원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과 구원, 동전의 양면성을 늘 갖고 있는 것을 선지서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책망과 심판을 경고하시면서 선택하라는 거죠. 돌아오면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라는 거예요. 다시 시작하겠다라는 거예요. 다시 내가 너를 회복하고 너를 들어쓰겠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망과 심판과 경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듣고 외면하고 듣고 업신여기고 듣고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계속 고집부리며 간다면 그때는 답 없다라는 것이 선지서의 내용이고 예레미야서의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먼저 1장부터 45장까지는 바벨론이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남유다는 포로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레미야가 눈물로 40년 동안 줄기차게 변함없이 반복해서 계속 말씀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40년, 아니 그 이전에 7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오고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야기했건만 남유다는 결국 듣지 않았어요. 그 이전에 북이스라엘도 듣지 않았어요.
북이스라엘이 듣지 않고 어떻게 멸망하고 어떻게 그 땅이 혼혈이 되어서 그 땅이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것을 남유다가 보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고 보았는데도 유다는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 결과 45장에서 예루살렘 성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드기야 왕이 두 눈이 뽑힌 채 포로가 결박이 되어서 바벨론에 끌려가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었어요. 무엇이에요? 그들이 의지하는 애굽, 바벨론이 이 남유다를 이제 침략을 하니까 이제 이 유다가 남쪽에 있는 애굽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애굽 의지하지 말아라 그래요. 애굽이 너희의 도움이 될 수 없다라 그래요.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애굽 가지 말아라 그래요. 그런데 남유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받고 멸망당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고집을 내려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만함이 여전히 도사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가 지난주 오후에 살펴보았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일주일 사시면서 혹시 내가 고집이 있다는 것을 느낀 적이 있나요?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의 고집이 조금 더 내려졌나요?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이야기해 볼게요. 혹시 고집은 있으신가요? 고집이 조금 내려졌나요? 다음부터 부부는 같이 앉으셔도 좋아요. 제일로 고집 때문에 싸우는 게 부부예요. 이 줄다리기 하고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줄다리기에 고집 부리고. 오늘 오전에 말씀 들은 것처럼 그냥 참으면 이겨요. 고집 부리지 말고 오만하고 교만하고 자만하고 거만하고 그렇게 자랑하고 그 의시되면서 목에 힘주고 내가 무엇을 가진 것처럼 그렇게 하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남유다가 고집 때문에 결국 망했어요. 우리 성도들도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제가 봐도 고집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내 뜻을 안 내려놔서 그래요.
저도 지금 5년 낙산교회 이렇게 담임으로 지금 있지만 5년 동안 제가 얼마만큼 내려놨을까요? 내려놓은 만큼 교회는 변화됐을 거예요. 근데 우리 교회가 아직도 어느 정도 선까지의 변화만 있다라는 것은 뭐예요? 저도 못 내려놨고 여러분도 저 따라서 못 내려놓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10을 내려놓으면 여러분 한 2 정도는 내려놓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1 내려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무슨 영향력이 있겠어요? 정말 여러분이 보실 때 아니 우리 목사님 진짜 내려놨다. 정말 우리 목사님 고집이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조금 마음에 감동이 있지 않겠습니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래 우리도 그런 거 다 필요 없지 내려놓자라고 하지 않겠어요? 우리 엄마 아빠가 고집을 내려놓은 모습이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진다면 우리 아이들이 고집은 백해 무익하다는 것을 안 가르쳐줘도 알지 않겠습니까? 근데 엄마 아빠가 고집 피면서 자꾸 싸워요. 우리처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유 참 엄마 아빠가 고집 피지 말라 그러면서 저러네. 그렇다고 뭐 우리 맨날 싸우진 않아요. <laughs> 여러분 정도만 해요. 고집이에요. 결국은. 무너지는 이유 고집입니다. 교회도 무너질 수 있는 이유는 고집이에요. 앞선 자들이 내려놔야 돼요. 전도회장들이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주님의 뜻을 붙잡아야 돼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다는 것, 그것 내려놓고 주님이 하십니다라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나아가야 돼요. 두 번째는 뭐예요? 불신앙과 불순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안 믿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긴 듣는데 순종을 안 해요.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 말씀 오늘 들으셨잖아요. 오전에도 들으시고 여러분 믿습니까? 그 말씀 믿으세요? 여러분 2시간 지났어요. 잘 참아내셨어요? 혹시 2시간 사이에 또 막 그냥 욱하신 분 안 계시겠죠? 아니 2시간은 버텼는데 집에 가다가 또 욱해갖고 못 참아가지고 오늘 말씀 다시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니 일주일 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참자 참어, 견디자 견디어, 인내하자 인내해, 그리고 주님의 일하심을 기다리자, 내 힘으로 안 된다, 이것을 계속 붙잡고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전교인 여름 수련회 가요. 그때 여러분 꼭 붙잡아야 될 거 있어요. 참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 참아야 된다는 말씀 붙잡는 순간에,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에 오는 게 못 참게 만드는 역사예요. 그래 한번 보자. 너가 그 말씀대로 사나 한번 내가 보자. 넌 못해. 말씀 들으면 뭐하냐. 늘 그랬잖아. 넌 못 참어. 내가 보니까 넌 듣기만 하잖아. 못 견디잖아. 그러면서 계속해서 공격하는 거예요. 못 견디는 일을 막 만드는 거예요. 아니 가만히 있던 그 아이들까지도 못 견디는 일을 막 만들어요. 가만히 있던 성도들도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도 자꾸만 내가 참아야 된다, 견뎌야 된다 이런 일들이 막 올라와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참아야 된다. 옆에 있는 분에게 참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다른 신을 섬기기 때문이에요. 의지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의지하기 때문에 남유다가 멸망하는 거예요. 각종 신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리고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도 있고 자기의 업적을 의지하는 사람이 있고 뭐 암몬, 모압, 애굽, 각종 그모스, 뭐 신들이 너무나 많아요. 애굽은 금송아지 섬기고 그래서 결국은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확실히 알아라. 뭘요? 애굽이 도움이 안 된다. 애굽 의지하지 말아라. 애굽 따라가면 결국 기근과 전염병, 칼이 너를 가만히 안 둘 거다. 이거 확실히 알아라. 계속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논란의 여지가 없어요. 그냥 확실한 거예요. 이거 그러면 되나 안 되나 이런 거 많잖아요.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이거 되나 안 되나 이런 거 많아요. 그런데 확실히 알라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시대가 흐르면서 아 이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 구약 때부터 신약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보면 상황의 모든 것들은 변화가 있어도 근본은 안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황에 따라서 움직이지 말고 근본을 붙잡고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심판을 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46장은 이방 나라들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2절에서는 애굽에 관한 이방 나라 10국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특별히 오늘 본문은 애굽에 관한 말씀이에요. 패한 애굽, 그 바로느고 군대에 대한 말씀이에요. 왜 애굽이 망할까요? 왜 하나님은 애굽을 이렇게 심판하실까요? 딱 한 가지예요. 남유다가 애굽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남유다가 애굽이 우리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남유다가 바벨론을 피해서 애굽으로 도망갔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애굽을 멸망시킨 이유는 봐라, 애굽 아무것도 아니다.
애굽이 너의 도움이 안 된다. 너가 의지할 대상이 아니다. 너가 따라야 될 것이 애굽이 아니라 바로 나다라는 거예요. 너가 의지할 이는 나고, 너가 따라야 할 이는 나고, 너의 도움이 되는 분은 오직 나밖에 없다. 그거를 말씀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46장 52장에 이방나라 심판하는 이러한 모습을 지도로 보면 남유다를 중심해서 주변에 열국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 열국들을 하나님이 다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46장에 이 남유다의 남쪽에 있는 애굽의 심판에 대한 말씀을 보고 있는 겁니다. 13절에 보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쳐요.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에요. 자, 그들이 장사들이 막 쓰러져 버려요. 그들이 서지를 못해요. 어찌함이냐? 왜 그럴까요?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에요. 그들이 그렇게 장사인데 쓰러지고 장사인데 못 일어나요. 그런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넘어뜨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넘어뜨리면 설 자가 없어요. 하나님이 세우시면 넘어질 자가 없어요. 여러분이 하나님 손에 붙들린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애굽이 이렇게 무너지고 쓰러지고 서지 못하는 이유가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놉은 옛 애굽의 수도예요. 그 수도가 그 화려했던 곳이 황무해져요. 그리고 다 불타가지고 주민도 없어요. 그리 재난날이 벌받을 때가 가까이 오고 있어요. 그들의 군대, 여기서는 바벨론 군대가 이제 애굽을 치러 오는데 도끼를 가지고 온대요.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들고 애굽 군대가, 아니, 바벨론 군대가 애굽 군대를 치려고 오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 군대가, 바벨론 군대가 얼마나 많은지 황충보다 메뚜기 떼처럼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메뚜기 떼 우리나라는 별로 없죠. 메뚜기 떼는 여러분 우리나라 제주도만한 땅이 움직이는 메뚜기 떼가 있어요. 그래서 메뚜기 떼가 황충이 한번 지나가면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애굽이, 바벨론 군대가 애굽에 얼마만큼 오냐? 황충보다 많게 셀 수 없이 그렇게 와서 도끼를 들고 그들을 침략한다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애굽이 수치를 당해요. 북쪽 백성의 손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그들이 붙임을 당한다.
자, 이제 애굽이 멸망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25절, 오늘 본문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이에요. 노예 아몬, 아몬은 애굽의 대표적인 신이에요. 그리고 바로, 애굽 왕이죠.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다. 애굽이 멸망하는 것은 애굽의 신을 의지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남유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애굽을 의지하고 있어요. 그 애굽 신을 의지하고 있어요. 그 애굽 신이 다 이렇게 멸망당할 헛된 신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결국은 애굽이 무너지고 남유다 또한 무너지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두 절이 마지막에 이렇게 삽입되고 있는 거예요. 추가돼서 기록되고 이어져서 나오는 거죠. 그렇게 심판 중에도 하나님은 소망을 주세요. 어떤 말씀입니까? 두려워하지 말래요. 놀라지 말래요. 먼 곳에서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포로된 땅에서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그리고 너희는 평안할 것이고 걱정 없이 살 것이다. 이것이 그냥 선포되어졌지만 이것의 주인공은 따로 있어요. 여전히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애굽을 의지하고, 여전히 하나님 따르지 않고 애굽을 따르는 자들에겐 이러한 구원과 평안은 그건 남일인 거예요. 저는 우리 낙산교회 성도들 모두가 평안이 있기를 원합니다. 걱정이 없이 살기를 원합니다. 정말 구원이 있기를 원해요. 두려워하지 않고 놀라지 않기를 원해요. 그렇다면 주님을 의지해야 돼요. 어제보다 더 주님을 의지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한 절 우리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심판 중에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다 사라져도 내가 너를 지키겠다. 그러면서 말씀은 안 하시지만 이제 나 의지할 거지, 그렇게 물으시네요. 여러분, 주님 더욱 의지할 수 있길 원합니다. 찬송가 이런 후렴이 생각나요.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그러면 뭐예요? 그 다음에가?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 그러니까 의지하고 의지하고 주 의지할 때 곧 구하시고 곧 구하시고 주가 구원하신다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이 어디서 오느냐? 주를 의지할 때 오는 거예요.
우리 낙산교회가 주를 더욱 의지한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뭘 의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뭘 의지하고 계세요? 제가 보니까 그렇게 많이 의지하는 게 많지 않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때로는 돈을 그렇게 의지하더라고요. 돈이 없는 사람은 의지 안 해요, 돈. 그 돈이 없으니까. 근데 돈 조금 있는 분들은 그 돈 굉장히 의지합니다. 그거 날아가 버리면 사람이 모든 걸 잃어버린 것처럼 살아요. 아니, 없이 지금 하나도 없이 사는 사람이 수두룩한데 있었던 사람 그거를 의지하니까 그것만 조금만 없어져도 막 위기의식을 갖고 그 잔고가 줄어들고 점점 없어지고 한순간에 팍 사라지면 그 사람 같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의지하는 게 있더라고요. 제 경험상 사람을 그렇게 의지하더라고요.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을 그렇게 의지해요. 뒤돌아보면 의지할 대상이 아니에요. 우리가 의지할 분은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사람들 따르지 마세요. 주님 따라가세요. 누가 도움이 될 것 같지만 도움 안 됩니다. 사람은 굉장히 이기적이에요. 도움이 되면 반드시 도움을 받을 생각을 계산하는 게 사람이에요. 물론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주는 것으로 만족하겠지만 사람은 도움이 안 돼요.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내가 너의 도움이야 라고 가르치지 마시고 말하지 마세요. 아빠 엄마는 널 도울 수 없어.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야. 행여 아빠 엄마 의지할 생각하지 마. 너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 아빠 엄마 안 따라도 되니 주님은 꼭 따라야 된다. 우리 찬송가 399장 찬양하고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